자, 와이지엔터 칠만 삼천 원, 음, 그 정도의 이 차 문자 발송을 하고요. 추가, 어, 이 점 오 퍼센트, 신규 편입자, 어, 오 퍼센트, 목표 팔만 천 원, 음, 그리고 손절 가격은 일단 삼 퍼센트 정도 범위를 설정을 하는데, 어, 전저점 기준의 설정 범위 잡습니다. 오늘 개장초 저점, 그렇게 해서 음, 칠만 천삼백 원이면 딱 삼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. 칠만, 음, 지금 현재 이천오백 원 문자 발송을 하고, 손절 가격 오늘 편입 단가는, 음, 일 차 편입이 칠만 사천 원, 음, 그리고 이 차 편입이 칠만 이천오백 원, 이렇게 해서, 어, 오 퍼센트 편입된 것으로 기준을 잡고요. 손절 보면은 개장초 저점이 이탈되면 안 되겠죠.
음, 일단 이쪽도 거래가 어, 터져진 상태의 흐름이니까 누적적인 수급도 있고, 그러니까 오버슈팅이 요자락이 아니라 한 단계 더 치고 들어 올려지는 흐름이 연출되어지기를 기대를 해보고, 어, 그리고 개장초 저점 칠만 에, 천삼백 원 기준, 열 시 전 기준이면은 이제 평균 단가 대비 삼 퍼센트면 사실상 칠만 천삼백 원, 칠만 천 원 뭐 이렇게 될 거예요. 근데 계속 이제 밑으로, 어, 내려서 보게 되면은, 그렇게 되면은 일단 명목 가격도 칠만 원까지 놓고 보게 된단 말이죠. 그러니까 현재 기준에서는 그냥 칠만 천삼백 원, 칠만 천 원 여기가 이탈되면은 아쉽지만 손절한다고 기준을 잡고, 개장초에 검색기에 이제 가장 먼저 뜬 종목이에요. 어, 먼저 뜨고 조금 움직이다가 이제 미끄러져 내려왔는데, 미끄러져 내려올 때의 흐름에서, 어, 일단은 그 수급이 오히려 육만 주 정도 매도였던 부분이 많이 개선이 됐죠. 어, 그래서 일단 요렇게, 요렇게 기준이 설정이 된 거라고 한다면, 저 기준에 열 시 전이니까 뭐 초록색으로 할까요? 음, 음, 요렇게, 요렇게. 그래서 일단은 음, 편입 설정 범위를 이렇게 잡아 나가면 뭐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렇게 해서, 어, 와이젠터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